반갑습니다. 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아, 유, 요 육거리 시장 그 주차장에 차를 받치고 딱 접어드는 입구에 보니까 옛날에 저소득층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서 저 쌀을 구매했던 대형 매장이 있어서 또 카메라를 내리게 하네요. 전번에도 육거리 시장 왔을 때 한번 둘러봤었는데 그 어딘지 몰랐었는데 낮에 이렇게 오니까 확실히 이제 어, 알 수가 있네요. 아, 여기 주인 장이 아주 이, 이쁘죠? <laughs> 아, 여기는 뭐 다양한 게 참 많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공기업에서 여기서 쌀을 사다가 저소득층을 구입을 하는데 아주 그 잘 이렇게 모든 것을 잘 맞춰서 해줍니다. 언제나 시장에 오면 이렇게 활력이 넘치고 참 좋아요. 어? 삶이 그냥 묻어나는 것 같죠? <laughs> 인간의 생활상이죠. 그죠? 아, 그 전에 뭐 침을 하면 뭐 육거리 시장 오면 활력이 돋는다고 또 소개해 드린 바도 있는데, 아, 정말 낮에 오니까 아, 좋으네요. 음, 네 시 정도 됐는데요. 아, 어중뛴 모양이네요. 어, 사람들이 많이 안 보여요. 오늘은 아, 우리 집사람이 그 교회를, 그러니까 개신교회를 다니는데, 거기 아주 유명한 교회를 다니는데 아마 내일 뭐 구역 예배가 우리 집에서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뭘 뭐 산다고 그래서 같이 또 이렇게 동행하게 됐습니다. 아, 저는 그 천주교를 다니고 우리 집사람은 개신교를 다니는데, 아, 그래도 우리는 종교 다툼이 없이 예, 잘 화합을 하고 잘 삽니다. 부부가 종교가 다른 게 아주 특이하죠. 근데 그 젊었을 때는, 젊었을 때는 아마 종교가 다르면 살기 힘들 겁니다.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으면은 다 이게 수용이 되거든요. 이해가 안 될 것도 없고, 또 크게 뭐 수용이 안 될 것도 없고. 그러니까 나이가 모든 포용력을 가져다 줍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마 그런 게 가능한 것 같아요.
언제 와서 이렇게, 어, 육거리 모습을 담아도 늘 새롭고 늘 생명력이 넘치게, 활력이 넘치게 만들어주죠. 참 여기 오면은 그 전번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 소개하면서 옛날 그 여기 육거리 시장 활성화 현직에 있을 때 꼭 일 년에 최소한 한 번, 어, 이상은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우리 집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잘 안 보이네요. 뭘 그렇게. <laughs> 아무래도 육거리가 이 골목이 길고 여러 골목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화를 해서 찾아보야 될 것 같아요. 늘 삶이란 이렇게 단 한순간도 같은 게 없습니다. 이 변화 속에 삶이 융성해지고 풍, 풍성해지고 살찌워지죠. 아, 여기 약재 시장인 모양이네, 여기는 또. 음?
예, 뭐 필요하세요?
<laughs> 아, 네, 한번 오랜만에 육거리 와가지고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. 옛 생각도 나고 해서. <laughs> 아, 이런 거 보니까 이게 그 참나무 숲 보니까, 어, 참 요거 갖다가 고기 구워 먹고 했던 거 그 기억이 나네요. 철판구이 해가지고. <laughs> 수고하세요. 예. 예. 집사람이 이게 숨바꼭질 하나 어째 이렇게 안 보일까? 내가 원래 목소리가 옛날에 웅변에서 굉장히 큰데 한번 여기서 불러도 부르면 찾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안 되겠죠? <laughs> 아, 역시 퇴직이라는 거는 이렇게 여유롭게 만들어줘요.